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full LED 헤드램프, 터치 타입 도어 핸들, 베이지 퀼팅 나파 가죽 시트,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빌트인 cam, around view 시스템, 전자식 4륜구동 시스템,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테일게이트, 풍부한 옵션과 함께 매우 짧은 키로수, 매우 짧은 연식까지 보유하고 있는 쏘렌토 4세대 꽉 찬 옵션 시그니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 있는 그 많은 SUV 중에 단독 1등이죠. 쏘렌토 4세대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가솔린 시그니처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와이즈, 또 첨단 옵션으로 무장되어 있는 스마트 커넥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옵션도 굉장히 구성지게 잘해놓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2023년형 2022년 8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26,200km, 1년에 10,000km씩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당연히 신차 보증, 중고차 보증, 신차 보증에 일반 부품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신차 컨디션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당연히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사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가장 선호도가 좋은 snow white pearl, 진주빛이 나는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신차급이지만 다시 한번 제가 광택 작업을 했기 때문에 흰색이라 잘 안 보이실 텐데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습니다. 뭐 연식도 짧고 키로수도 짧은 만큼 뭐 전면부에 보이는 아주 작은 뭐 모래 튀는 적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시그니처 모델이기 때문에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LED 램프입니다. 앞에 있는 차 스스로 인지를 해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까지 담겨져 있고요. 사용감 전혀 없는 거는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굉장히 볼륨감 있는 그런 전면부 모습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좋죠. 아주 단단하고 야무져 보입니다. 이 차량 또 드라이브 와이즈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아주 풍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오늘은 고객님들 제가 이제 단점 위주로 아주 꼼꼼하게 체크 다 해드릴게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공지사항 따로 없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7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도 사이즈가 굉장히 큰 이 검정색 휠로 너무 예쁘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이제 문콕 자국, 돌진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 이 도어 캐치에 보시면 이 물리 버튼이 없죠. 이 차량 스마트 커넥트 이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손을 넣으면 문이 열리고 지문만 살짝 눌러주시면 닫히는 터치 타입 도어 캐치로 아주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썬팅도 당연히 뭐 키로수가 짧고 연식이 짧은 만큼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시라고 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많아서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게 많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이 검정색과 이 베이지, 이 투톤 조합이 너무 예쁘죠. 이 차량에 쓰는 가죽 중에 가장 고급 가죽인 퀼팅 나파 가죽이에요. 너무 예쁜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 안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전동 트렁크 버튼 이쪽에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일단 베이지색 이 퀼팅 마감이 굉장히 고급 가죽을 딱 증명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제가 쏘렌토 4세대 신차로 구입하면 딱 이 조합을 할 것 같습니다. 스노우 화이트 펄의 베이지색 퀼팅 나파 가죽. 굉장히 사용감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높은 등급답게 허벅지 받침을 연장해주는 쿠션 익스텐션까지 부족함 없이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진 자국, 하단 부위까지 아무것도 없고요. 뒤에 휀다까지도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 80% 이상 남아있고요. 이 휠이 현장에서 보시면 굉장히 예뻐요. 조금 멀리서 차를 전체적으로 다 보여주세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이 스노우 화이트 펄의 이 모든 엣지 포인트들이 요거는 또 크롬이 아니라 전부 다 블랙으로 돼 있죠. 이 휠까지 전체적인 디자인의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성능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리어 썬팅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리어 램프 뭐 당연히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요.
자, 사용감 영상으로 같이 봐주세요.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이 범퍼 하단 부위에는 이 검정색과 메탈로 몰딩 처리가 돼 있어서 이 뒤에서 보면 hip up이 돼 있는 뭐 전면부, 측면부뿐만 아니라 이 후면부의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놓치지 않고 굉장히 잘 만들어졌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쏘렌토 4세대 답습니다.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 그리고 사용감도 같이 봐주시고요. 트렁크 사용을 아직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이쪽에 버튼이 있죠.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원터치 방식으로 2열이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편리하게 잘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뭐 2열 폴딩을 하면 공간감은 어마어마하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차박하실 때 밤 하늘의 별을 보면서 아주 낭만적인 캠핑을 하시기에 딱 좋습니다. 이래서 쏘렌토 쏘렌토 하는 거죠. 너무 좋죠. 여기다 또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승차감과 정숙성도 아주 다 갖고 있고요. 이 차량 또 빠짐없이 전자식 4륜구동 시스템 장만해 놓으셨습니다. 자, 다시 외관 체크해 볼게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작은 공지사항 없고요. 타이어 상태 한 80% 이상 남아있고 휠 관리 엄청 잘하셨죠. 현장에서 보시면 휠 되게 예쁩니다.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 당연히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이 외관 같은 경우는 이 측면에서 비스듬하게 보면 문콕 자국, 돌틴 자국 같은 게 되게 작은 것도 잘 보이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실 때 항상 측면에서 이렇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은 뭐 주차도 굉장히 잘 해놓으셨나 봐요. 그 흔한 문콕 자국 하나가 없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70% 이상 남아있고, 자, 휠 완전 A급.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일단 뭐 디자인하고 칼라하고 실내 또 베이지 시트까지 뭐 완벽히 너무너무 예쁜 그 조화로 이루어진 그런 쏘렌토 4세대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작은 문콕 자국이나 뭐 모래 튀는 흔적도 하나도 없이 딱 신차 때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심지어 뭐 휠까지도 거의 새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 뭐 지방에 계신 분들은 진짜 저 믿고 비대면으로 받아보셔도 100% 만족해 하실 자신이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4세대 가솔린 시그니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확실히 이 가솔린 차답게 뭐 승용차하고 똑같죠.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고 당연히 떨림도 1도 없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요즘 고급차의 상징이죠. 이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이 운전하시면서 뭐 다양한 이런 뭐 환경들 뭐 이런 것들도 체크가 되지만 차선 변경하실 때 이렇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게끔 후측방 카메라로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이런 모습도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 그래픽이 너무 화려하게 예쁘게 변경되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이 시그니처 모델이기 때문에 검정색과 베이지색 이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사용감은 하나도 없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뭐 부족함이 없죠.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10.25인치 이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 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습니다. 많이 쓰는 메뉴들은 사이드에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이 폰 프로젝션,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 이 빌트인 캠, 이게 스마트 커넥트죠. 내장형 블랙박스입니다. 블랙박스에 있는 칩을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옮겨가지고 이렇게 불편하게 보시는 게 아니라 이 차 안에서 이 전 차주님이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다 삭제를 해놓으셨죠. 이렇게 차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거 말고도 발렛 모드, car to home, 굉장히 이 중요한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설정 하나만 들어가셔도 이렇게 주요 메뉴들 같이 나오고요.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 차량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이쪽에서 세팅하시는 거예요. 안전과 반자율 주행에 대한 모든 이런 옵션들은 운전자 보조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클러스터 들어가시면 이 전자계기판의 디자인이나 정보들 이쪽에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그렇게 세팅하시면 되고요. 라이트 들어가시면 하이 빔 보조뿐만 아니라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light죠.
밝기나 색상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빨간색으로 예쁘게 돼 있죠. 이것도 우리 고객님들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64가지 컬러로, 파란색이죠. 사용자 설정 들어가시면 이렇게 64가지 컬러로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야간에 이 인테리어를 굉장히 무드 있게 만들어주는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죠. 이 다양한 기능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잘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full HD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top view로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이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뭐 사각지대 같은데 뭐 있으면 잘 안 보이고 접촉사고 나잖아요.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시스템이 다 잘 되어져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심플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기어박스까지 신차 컨디션 그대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공조 시스템도 전부 다 이 터치 방식이에요. 운전하시면서 손가락만 살짝 갖다 대면 조절할 수 있게끔 잘 되어져 있고, 이 터치 방식으로 또 이 공기청정 모드, 수동으로 이렇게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해줄 수도 있지만 안 좋은 공기, 미세먼지가 이 감지가 되면 이 자동으로 켜지면서 실내 공기를 계속 깨끗하게 해주는 굉장히 고마운 기능이죠. 자, 이 밑으로도 스마트 커넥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수납 공간, USB 단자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기어 노브는 사용하시기 편리한 이 다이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너무 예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죠. 옵션이 엄청 많습니다. 전자식 4륜 구동을 위한 다이얼 방식의 드라이브 모드 잘 되어져 있고요. 도심에서의 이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돌려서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한번 눌러주시면 터레인 모드로 바뀝니다. 뭐 산악지형, 사막지형, 눈길지형, 특히 이렇게 진흙탕물에 빠졌을 때, 빠져나오기 힘들 때 그때 쓰시면 굉장히 좋죠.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경사로 밀림 방지, 전자식 파킹 시스템, stop and go, view 버튼, 전방 감지 센서까지 시그니처답게 완전 풀옵션입니다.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뒤에도 수납 공간. SUV답게 편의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퀼팅 나파 가죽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굉장히 좋은 착좌감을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칼라도 너무 예쁘죠. 이 차량 아주 부럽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딱 제가 딱 추구하는 그런 모습만 가지고 있네요. 자, 사용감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자, 전 차주님이 또 전면 썬팅, 또 이 빌트인 캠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2채널 블랙박스 또 장만해 놓으셨어요. 전 차주님이 굉장히 차를 아끼셨나봐요. 자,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부족함 없이 세팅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요거 구입하시면 이 많은 것들 그냥 다 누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추가 옵션으로 또 파노라마 썬루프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뭐 튕김 현상, 버벅임, 잡음 하나 없이 완전 A급 상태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4세대 가솔린 시그니처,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이 검정색과 메탈과 이 브라운, 이 베이지 시트의 콤비 조화가 도어 하나만 봐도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 그 밑으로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와 함께 또 컵홀더, 부족함 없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뭐 연식이 짧고 키로수가 짧은 만큼 2열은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죠. 완전 초 A급 상태인 거. 이 퀼팅 마감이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이런 인테리어까지 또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착좌감은 나파 가죽이잖아요. 거기다가 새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 새 소파에 앉아있는 굉장히 느낌이 좋은 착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드룸, legroom 공간, 쏘렌토 4세대잖아요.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로 이렇게 편안하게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walk-in device가 돼 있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동승자들 피곤하고 좀 힘드실 때 뭐 챙겨줄 수 있는 이런 옵션도 되어져 있고, 이 센터에는 이렇게 또 에어 벤트와 함께 밑으로는 220V 인버터, USB 단자, 시가잭 부족하지 않게 너무 잘 돼 있고요. 이쪽에서 충전할 수도 있지만 요즘 신형들이 다 그렇죠. 이쪽에도 전부 다 양쪽으로 USB 단자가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고객님들 부족한 게 아니라 그냥 넉넉하다고 보시면 돼요. 휴대폰뿐만 아니라 요즘에 그 C타입으로 충전하는 전자기기들 되게 많이 있잖아요. 다 이쪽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열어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또 컵홀더 넉넉하죠. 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굉장히 이 필요한 모든 이게 넘쳐나요. 이 쏘렌토 같은 경우는 한번 쏘렌토 타신 분들은 그 다음에 또 신형 쏘렌토로 차를 안 바꾸죠. 만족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 이 SUV의 또 유일한 단점이 이 디젤차가 굉장히 많은데 뭐 이렇게 디젤 특유의 소음이나 떨림 같은 게 있잖아요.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단점마저도 완전히 해소가 된 100% 정말 장점밖에 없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이 시트 안에서도 이게 슬라이딩 기능, 또 reclining 기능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부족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4세대 가솔린 시그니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그냥 고객님들 신차죠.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렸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4,566만 원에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제 26,000km밖에 안 타고 이 신차급 컨디션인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3,990만 원, 3,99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쏘렌토4세대 옵션이 풍부한 신차급으로 하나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도 되게 많잖아요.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뭐 만족감 있게 오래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들보다는 고객님들 구매 후에 100% 만족해야 할 만한 아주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